이번에 마운자로라는 다이어트 주사약이 국내에 들어온대. 전에는 위고비만 있었는데 이제는 효과 더 세고 가격도 더 낮은 게 나온 거야. 마운자로 이 점 오 밀리그램 한 박스가 이십칠만 팔천 원인데 위고비보다 이십오 퍼센트나 싸대. 용량이 올라가면 가격도 오르긴 하는데 시작가는 훨씬 싸게 나온 거거든. 효과 차이도 크대. 칠십이 주 쓰면 위고비는 평균 십삼 퍼센트인데 마운자로는 평균 이십 퍼센트 체중이 빠졌대. 이게 두 가지 호르몬을 같이 조절해서 살이 더 잘 빠진다더라. 허리 둘레도 위고비로는 십삼 센티미터 줄었고 마운자로는 십팔 센티미터 줄었던 거지. 이번 출시로 가격 경쟁이 붙어서 앞으로 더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아. 게다가 복제약 나오면 가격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어. 주사 말고 알약으로 나오는 약도 개발 중이래. 그런데 보험이 안 돼서 실제 내는 돈은 병원마다 다르대. 마운자로 덕에 시장이 확 흔들렸고 다른 회사들도 뛰어들었어. 그래서 앞으로도 더 싸고 효과 좋은 약 계속 나올 거야. 건강에 좋은 정보를 얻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해줘.